그 마지막에 이거 할 때 어떻게 할까요?
음, 네.
잠깐만 생각 좀 해볼게요. 어떻게 할지. 화이팅!
하나만 하자. 턴 하나만 할게요.
화이팅!
쪽이라서.
화이팅! 솔직히 친구들 대부분 다 컨설팅을 받고 있어서 저도 뭔가 컨설팅 안 하면은 뭔가 수시를 망할 것 같은 <laughs> 이런 불안감이 좀 있었고요. 저도 테스트를 한번 받아봤는데 코치님께서 여러 가지 설명도 잘 해주시고 수시 전략도 저에게 맞게 잘 짜주셔서 주저없이 이 상상 코칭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우선 저는 정시에 도전할 정도로 그렇게 최상위권 성적은 아니어서 전 처음부터 수시로 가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아무래도 수시를 혼자 준비하다 보니까 방향 설정하는 데에도 걱정이 되었고 여러 한계에도 부딪혔던 것 같습니다. 속 시원한 해결책을 얻지 못한 적도 있고요. 그러다가 이 상상 코칭을 알게 되었고 여기서 진로 로드맵도 제대로 잘 짜주셔서 수시 준비를 원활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먼저 원서 전략 세우기랑 그리고 자소서 면접 대비, 이렇게 두 파트로 나누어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원서 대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여기서 가장 큰 도움을 받았는데요. 처음에는 6장의 수시 원서를 이제 어느 학교에 어느 학과, 전형 이런 거를 어떻게 써야 할지 가장 걱정이 되었고, 괜히 잘못 써서 다 떨어지거나 이런 불상사가 발생할까봐 하는 걱정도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컨설팅을 통해서 코치님께서 6장의 원서를 어떻게 배치하고 평가 기준이나 전형 이런 것들을 다 세부적으로 잘 따져가면서까지 준비한 덕분에 원서를 상향, 소신 적정 이렇게 적절하게 배분을 해서 후회 없이 원서를 쓸 수 있었고요. 덕분에 원하는 학교에 합격하는 좋은 결과를 얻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면접 부분은 우선 제시문 면접을 보는 학교에 대해서는 일별로 기출문제를 푸는 형식으로 준비를 했고요. 생기부 기반 면접을 본 학교를 준비할 때는요, 제 목표 전공과 관련된 질문뿐만 아니라 다양한 영역에 대해서도 준비를 해 주셨습니다. 예를 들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통계학과를 희망했는데 그 통계에 대한 질문뿐만 아니라 그 통계가 사용되는 경제 분야, 사회 분야, 정치 분야 이런 여러 가지 분야에 연결을 시켜서 그것과 관련된 질문까지도 대비하는 연습을 했고요. 그리고 이러한 내용적인 측면 외에도 이제 비언어적인 요소인 표정 관리, 자세나 카메라 눈 맞춤 이런 것까지도 대비를 해 주셔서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생기부에서 어떤 내용을 자소서에 써야 할지가 가장 힘들었는데요. 생기부에 있는 지금까지 했던 활동들을 진로와 연결지어서 나를 어필하는 부분, 이런 것들을 전문가와 함께 하니까 아무래도 시간도 단축되고 그리고 생각의 범위가 확실히 넓어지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나중에 사회생활을 하는데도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제일 많이 들었습니다. 이 상상 코칭은 이제 온라인 수업이라서요. 온라인 면접을 볼 때 가장 큰 진가를 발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줌으로 면접을 봤을 때 인터넷이 좀 불안정하거나 또는 소리가 좀 뚝뚝 끊기는 이런 상황이 실제로 발생했었는데요. 저는 이런 상황까지도 코치님과 함께 연습을 한 덕분에 실제로 이런 일이 일어나도 당황하지 않고 면접관님께 다시 한번 말씀해달라고 질문을 드리면서 면접을 수월하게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수험 생활을 겪다 보면은 정말 내가 가고 있는 이 방향이 진짜로 맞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정말로 많습니다. 그럴 때 전문가와 함께 한다는 것이 여러분들 수험 생활 하는데 아마 가장 큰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꼭 가지시고 마지막 취업 전까지도 내가 꼭 될 거다, 이런 확신과 기대를 꼭 가지시면 여러분들도 마침내 합격의 기쁨을 마음껏 누리는 그런 날이 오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물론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모두 화이팅!